칠 일에 앨범이 나와요. 공이공칠 공이공칠 이월 칠 일입니다. 그래서 거기 수록곡을 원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즉석에서 갑자기 하고 싶어져서 무반주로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만 스포하겠습니다. 숨 좀 고르고.
Let's go.
Yo! 할 거면 제대로 모두 내 빼도 난 걸어 백 배로. 난 P지만 모든 일은 계획대로. 줄지 않는 몸무게 빼고 그냥 가는 거야. 이게 릴재우식. 실전은 기세야. 기세난 마치 최우식. Plan B를 세우지. 나는 개무시. 나는 매우 sick. 한수민도 한수 배우지. 하기 전에 에코가 왜 이렇게 많지? 오케이, 다시 이어서 가볼게요. <laughs> 한수민도 한수 배우지. 날 깨우지 아침 알람 가지 알밤이 돼야지 작사 제대로 사네 성공할 사네 안 받지 반박. 허 우리 엄마가 말해서 죽도 밥도 안 되면 누룽지라도 돼. 아들아, 공연하느라 늦게 들어와도 좋아. 마약만 안 하면 돼. 바로 갈게요. 릴재우 let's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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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안 한 사람 뭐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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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케이. 마이크로폰과 쌈박질 이놈의 목 난 꽉 잡지. 기다려 좀만 한 칸씩 오르고 바차차 위 릴재우 얘가 참 바르지. 비트 위에선 싸가지. 근데 내 음악 들음 냅다 say 감사합니다 다람쥐. 릴재우 이십사 년의 기대주 이대로 간 빛낼 수 있다. 인스타그램에 시태그 이공이사 알바 출근 이골이나 나 정통파 이 정도 rhyme 쓰는 건 기본이야. 어, Got a big picture in my brain. 내가 지치길 바랬다면 입각해. 일단 백으로 진짜 랩 보여줬고 아직 너는 지망생. 여기에 필요하지 이맘때쯤 신선한 피사체. 오프닝 무대 릴담 제우 내년은 피날레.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Say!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What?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릴재우는 살아있다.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다가 이겨내는 게 One, two, hands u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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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캔디스, shout out. Yo, yo, yo. 릴재우 in the place to be. 친구들에게.
전화기 본격 스타트 전화기 잠깐 내려놔 전화기. 난 소년 만화 주인공 간지로 랩을 안 하고 있으면 몸이 간지러. 그 불정의 비트 위로 선보이는 내 rhyming은 빈틈이 없. Yo, 나의 흰수건 절대 안 던지는 이유 뭐냐고 물으신다면 내 답변 난 절대 질 수 없. 항복하지 않아 난 행복 한 부셔 릴재우의 행복 For sure 나를 믿어 백 퍼센트 안 지쳐. Ain't no thing for hands up. Hey, hey. 소년 만화 간지 소년 만화 간지 계속해. 소년 만화 간지 소년 만화 간지. 나의 성공 기정사실 넘어져도 칠 점 팔 기 바로 벌떡 일어나지. 사람들은 모두 말해 이건 반칙. 엠지들은 말해 지렸다리. 과거는 잊어 마치 기억상실. 다 뒤로 해 나가기 위해 달리곤 해. 안 피곤해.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려. 뻔한 이에게는 쓰리킥을 날려. 오늘 무대 위에 나이키를 샀어. 나의 출격에 분위기는 바뀌어. 우리 이름 알려 전국구로. 힙합을 틀면은 자꾸 끌어. 잘하는 사람한테 안돼 주체가. 너네 도도도 동료가 되라 해서 땀으로 찬방은 연습했지. 소년 만화 간지 다같이 다같이 한 번 더 한 번 더. Say what say what. 노력 성공. 후, 좀 민망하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소년 만화 간지 소년 만화 간지 소년 만화 간지 소년 만화 간지. Say ah yeah. 한 번 더 ah yeah. Say 릴재우 Say 릴재우 Say Angel Say Angel Say Kendrick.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